지금 제 뒤에 있는 차량 패밀리카의 정석, 그리고 업무용 차량의 정점에 있는 카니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3W 에코라이너는 어차피 페이스리프트 전과 후가 바닥면이 똑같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 카니발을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든 업무용 차량으로 사용하시든 내 소중한 가족들과 혹은 중요한 분들과 멀리 여행을 떠나거나 업무차 이동을 하기엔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실내가 워낙 넓다 보니까 이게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순정 매트만으로는 상당히 부족합니다. 이 순정 매트가 참 애매합니다. 요즘같이 비가 오는 날이나 겨울에 눈이 많이 왔을 때 흙탕물이라든지 진흙을 밟고 순정 매트 위에 발을 딱 밟으면 바로 찌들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1열에서나 혹은 2열에서나 과자를 먹다가 흘렸을 때 섬유 사이사이에 박히기도 하고요. 그 부스러기들이 측면으로 밀려나서 이 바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참 스트레스예요. 그죠? 청소기를 몇 번 돌리기도 하지만 나중에는 귀찮아서 안 돌리시고요. 우리가 매트 세척을 한다고 셀프 세차장 가서 세척하고 말리는 것도 그 일련의 과정을 생각해 보면 상당한 스트레스입니다. 저 또한 이 스트레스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이런 고민을 한 방에 그리고 완벽하게 해결해줄 TPE 매트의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국내 최초 카니발 9인승 풀세트 3W 에코라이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든에서 판매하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돈 받고 영상 찍는 것도 아닙니다. 2년 전에 했던 것처럼 유튜브 영상을 통한 얼리버드 특가를 진행해 주신다고 해서 천안에서 남양주까지 이 더운 날 바로 달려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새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얼리버드지만. 제품의 비닐을 이렇게 벗겨보면 여기 이렇게 보증서가 붙어 있습니다. 구매하시는 여러분들께 모두 다 동봉이 될 거고요. 보증 기간은 6개월이에요. 자, 보통 이런 TPE 매트를 구매하시면 냄새는 나지 않을까, 냄새에 민감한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한번 맡아볼게요. 이거 새 제품이에요. 거의 무향에 가깝습니다. 저렴한 PVC 매트들에 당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냄새 걱정은 3W 에코라이너에서는 넣어두셔도 좋아요. 자, 3W 에코라이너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첫 번째 가치는 빈틈없는 보호 능력이에요. 재단형 매트와는 다르게 3D 레이저 스캐닝을 통해서 그 결과값을 금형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금형에서 이 하나가 사출, 그러니까 찍어내는 방식으로 되기 때문에 꼭 맞게 되어 있어요. 이 순정 매트를 걷어내 주시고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세요. 이쪽 고정 고리에 툭, 툭 하면 끝입니다. 7살짜리 아이도 할 수 있을 만큼 너무나도 쉽죠. 자, 매트가 왜 중요하냐면 결국 우리가 매트를 쓰는 이유는 이런 차량의 순정 바닥면을 보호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순정 매트처럼 매트가 들뜨거나 헐렁거리면 이 순정 바닥을 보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게 맞는 핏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면 정말 착 감긴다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핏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순정 부품 같아요. 전혀 이렇게 이질감 없이 딱 들어맞는다라는 건 기술력의 영역입니다.
바닥의 굴곡 하나하나를 그대로 따라서 완벽하게 밀착되고요. 차량 순정에 고리가 있는 차량들은 딸칵하고 완벽하게 고정이 됩니다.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봐도 들뜨는 부분 없이 바닥과 밀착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가장 중요한 악셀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의 간섭도 전혀 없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가장자리입니다. 보이시나요? 차종마다 금형을 제작해서 사출하는 방식이라서 이런 설계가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벽면까지 높게 올라와 있는 걸 하이사이드 설계라고 부릅니다. 흙이나 먼지, 액체까지 차량 순정 바닥면에 스며들지 못하도록 구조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거죠. 보통 순정 매트는 이 옆부분이 뚫려 있거나 높이가 낮아서 흙이나 액체를 흘리면 옆으로 다 새나가서 결국 순정 바닥을 더럽히거든요. 근데 이 3W 에코라이너는 이렇게 높은 벽이 튼튼하게 막아주니까 오염물이 옆으로 셀 틈이 아예 없는 거예요. 걱정할 여지조차 없습니다. 자, 카니발 2열로 넘어왔습니다. 카니발 2열은 크기가 너무 커서 미리 장착을 해놨습니다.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카니발 9인승은 컴포트 옵션이 있습니다. 컴포트 옵션을 넣게 되면 이 매트의 모양이 달라지느냐? 그건 아니에요. 컴포트 옵션이 있는 차량들은 지금 이 차량과 같이 이 밑에 칼선을 따라서 이렇게 커팅을 해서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레일은 끼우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보이시죠? 요걸 레일 사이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우시면 레일 사이사이로 들어가는 이물질도 잘 막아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카니발 타고 계신 분들, 이 지금 매트가 장착된 모습을 보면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실 거예요. 마치 고구마 먹고 사이다 먹듯이 속이 뻥 뚫립니다. 왜냐하면 2열에 누가 자주 타나요? 우리 아이들이나 소중한 분들 타시잖아요. 가족분들이나. 그런 분들께서 음료를 흘리신다거나 과자 부스러기를 흘리신다거나 뽀로로나 웨하스 혹은 고추 바사삭 먹다가 시트에 안 흘리고 바닥에 흘려도 무죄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렇게 완벽한 핏으로 감싸준다라는 거. 이런 카니발을 타시는 분들은 완벽한 핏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3W 에코라이너 이 9인승 카니발 풀세트가 정답에 가깝습니다. 자, 3, 4열도 한번 볼까요? 이 2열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3열 연결 부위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 바닥 그 애기들 매트처럼 이렇게 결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inking 시트 지금 접혀진 상태에서 4열 이렇게 완벽한 일체감을 보여줍니다. 자, 순정보다 더 순정 같은 일체감, 바로 3W 에코라이너의 첫 번째 가치인 빈틈없는 보호 능력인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인데요. 이 3W 에코라이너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두 번째 가치, 가장 강력한 장점입니다. 오염 스트레스에서부터의 해방이에요. 자동차 실내에서 가장 스트레스 받는 순간이 언젠가요? 뭐 많은 순간이 있겠지만 아이들이 뭐 먹다가 흘리는 거잖아요. 이런 거 끈적끈적하고 이런 걸 순정 매트에 만약에 흘렸다 라고 한다면 바로 흡수돼서 이게 냄새도 나고 끈적거리고 이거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이다 한번 이제 저 4열에 한번 부어 볼게요. 여긴 좀 너무 치우기 힘드니까. 지금 보이시죠? 매트에 전혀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고여 있습니다. 완벽한 방수 처리 덕분인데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하이사이드 설계 덕분에 옆으로 사이다가 넘어가지 않게 확실하게 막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렇게 물티슈 싹 뽑아서 그냥 닦아주시면 돼요. 자, 물티슈 지금 지나간 자리 보이시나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깨끗합니다. 자, 이게 바로 청소 3초 컷입니다. 우리가 원하던 게 이런 거잖아요. 2열에서 혹은 3열에서 4열에서 아이들이 뭔가를 흘렸을 때 이제는 아이들한테 화내시지 마시고 괜찮아, 아빠가 이제 치우면 돼, 쿨하게 이제 쿨병 걸리셔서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먼지나 흙도 동일합니다. 액체가 아니라 먼지나 흙이 있었을 때도 물티슈 뽑아서 집어서 꼬집해서 꺼내시면 끝이에요. 나는 오늘 좀 작정을 하고 매트를 세척을 해야겠다. 탈착하셔서 물만 뿌리세요. 가장 추천드리는 건 세차장 가셔서 고압수 뿌리시는 겁니다. 다만 솔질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쭉 뿌리시고 툭툭 털어내시고 다시 장착하시면 끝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말에 세차한다, 뭐 매트 세척한다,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이제는 매트 세척 시간, 이 건조 시간 자체가 없으니까 그 남은 시간을 여러분들이 소중한 가족분들과 보내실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편한 관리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줄 수 있는 거, 3W 에코라이너의 두 번째 가치입니다. 자, 여기까지 완벽한 핏과 압도적인 관리의 편의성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가족의 건강과 안전이에요. 아무리 편하고 좋아도 우리 가족한테 유해하면 쓸 수가 없거든요. 이 자동차 실내라는 건 밀폐된 공간이기도 하고요. 지금같이 여름철에 이렇게 주차해 놓으면 상당히 고온까지 올라가게 되잖아요. 우리가 저렴한 PVC 매트 샀다가 머리 아플 정도로 냄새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매트는 쓰시면 안 됩니다. 그냥 없는 이만 못해요. 3W 에코라이너 소재부터 다릅니다. TPE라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TPE라는 친환경 소재는 탄성과 복원력도 뛰어나지만 사실상 우리 아이들이 먹는 젖병이라든지 여러분들께서 베고 주무시는 베개, 그리고 의료기기에까지 쓰이는 정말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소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냄새 자체가 새 제품인데도 거의 무향에 가까울 정도로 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정말 안심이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탄성과 복원력이 좋습니다. 매트를 꺾어보고 놔봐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요. 이게 내구성이 좋다라는 거거든요. 한번 구매하셔서 장착하셨을 때 3, 4년, 5년은 물론이고요. 아마도 차를 다시 판매할 때까지 혹은 반납할 때까지 절대 매트를 바꾸실 일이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내구성이 좋습니다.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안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운전석 보시면 아시다시피 완벽하게 3D 레이저 스캔을 통해서 제품을 한 번에 찍어내는, 사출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운전석의 엑셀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에 간섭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신발을 신고 엄청 격하게 앞뒤로 움직여봐도 1차적으로 표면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요. 2차 미끄럼 방지로 차량의 순정 고리와 완벽하게 결합이 되기 때문에 정말 주행에 있어서는 안전한 주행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가족의 건강과 여러분들께서 주행하실 때 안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3W 에코라이너 한국지사 팀장님 모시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카니발 3W 에코라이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가격을 이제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네.
정가 얼마입니까?
1, 2, 3열 기준 32만 원에 잡힐 것 같습니다.
좀 저렴하게 해주신다고 해서 영상 특가로 천안에서 남양주까지 떼양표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얼마까지 해주실 거예요?
아마 앞으로 이 가격의 단가는 없을 것 같은데요. 9월 말 10월 초까지 이 영상을 보고 구매해 주신 고객님들께는 24만 9천 원.
그럼 1열, 2열, 3열에서 정가 32만 원인데 24만 9천 원에
그렇죠. 할인율이 한 20% 조금 더 되죠.
특별한 기간이 있나요 혹시?
입고되는 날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9월 말에서 10월 초까지 진행 예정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예약 판매네요.
맞습니다.
예약 판매 기간 동안만 24만 9천 원. 그 이후로는 이제 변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변동인데 변동폭이 아마 좀 클 거예요. 이 단가로는 블라인드_Car Story 빼고는 절대 팔지 마라 라고 대표님께서 <laughs> 말씀을 하셨었기 때문에 아마 좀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데 어찌됐든 구매하실 거라면 이 가격에 빨리 잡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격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께서 카니발 9인승 가솔린이라든지 하이브리드든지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지금 이 특가, 얼리버드 특가 때 구매하셔서 하루빨리 이 완벽한 핏과 이 편한 관리와 그리고 가족의 건강과 주행 안전까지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더 궁금해하실 만한 제품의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이 링크는 여러분들께서 검색하셔도 나오지 않는 특가로 되어 있으니까 다른 데다 힘 빼지 마시고 지금 고정 댓글 클릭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혜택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뿌듯한 이런 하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